오늘도 APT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수목 작업으로 인한 농약 만성 중독을 예방하기 위한 안전수칙을 소개합니다. 1. 농약 살포 시 주의사항. 방제복, 장갑, 마스크, 보호안경, 우비 등 사용 농약과 작업 환경에 맞는 보호 장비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바람을 등지고 살포하면 농약이 눈이나 호흡기 등으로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한낮보다는 아침이나 저녁처럼 서늘한 시간대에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위에 농약의 흡수가 더 쉬워질 수 있어 아침이나 해질녘처럼 조금 더 서늘한 시간대에 작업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농약 포장지 사용 설명서를 확인하여 농약 사용법, 용량, 살포 간격 등을 정확히 확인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방제기구는 고장 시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정비해야 합니다. 2. 농약 살포 후 주의사항. 농약 살포 후에는 반드시 비눗물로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고 눈도 깨끗이 씻어냅니다. 농약이 피부에 묻었다면 즉시 샤워를 해야 합니다. 살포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음주를 피해야 합니다. 살포도구, 장갑, 방제복 등을 세척하고 관리하여 다음 사용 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남은 농약은 농약 보관함에 별도로 보관하고 빈 용기는 잘 세척해서 농약통 수거함에 버려야 합니다. 3. 만성중독 예방을 위한 추가 조치. 작업할 때 입은 옷은 일상복과 따로 분리하여 세탁하도록 합니다. 농약 작업으로 인해 만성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도록 합니다. 피로, 두통, 어지러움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농약 살포 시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것을 습관화하고 농약 노출 최소화를 해야 합니다. 만성중독은 농약에 장기간 노출되었을 때 걸릴 수 있으므로 농약 노출을 최소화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